우리가 일상 속에서 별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도 알고 보면 누군가가 발명했을 텐데요. 예를 들어 몇 년 전 유행했던 움직이는 토끼귀 모자 같은 경우도 공기주머니를 누르면 귀가 올라가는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이 아이템이 개발된 것은 비교적 최근의 일입니다. 한 유튜브 채널에서는 가수 정윤호가 발명왕이라는 타이틀을 걸고 다양한 물건들을 발명하기 위한 시도를 했었는데요. 정말 기발하다고 생각하는 물건들도 다수 발명했지만 이미 특허 등록이 되어 있는 제품이 대다수였고 실제 현실에 적용하기엔 약간 실용성이 떨어지는 물건들도 있었습니다. 그만큼 새로운 물건을 발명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은데요. 전 세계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들 중에서 우리나라가 최초로 발명한 물건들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알고 보면 의외로 한국에서 세계 최초로 만든 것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물건은 바로 커피믹스입니다. 우리나라 식품 제조업체인 동서식품에서 끓는 물만 있으면 누구나 맛있는 커피를 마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해 개발한 것이 바로 커피믹스인데요. 지금은 외국에서 한국에 여행을 오면 꼭 사가야 하는 물건으로도 유명합니다. 락앤락이라는 이름으로 유명한 밀폐용기 역시 한국에서 개발되었는데요. 1978년 한국에서 설립된 회사 락앤락이 제작한 밀폐용기는 제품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서 주스를 용기에 넣어 흔드는 모습을 보여주며 홍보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상표 디자인 때문에 외국 제품이라고 오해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한국에서 개발된 제품이랍니다. 현재는 홍콩계 사모펀드에 매각되어 홍콩 회사가 되었지만 말이죠. 화장하는 사람들에게는 절대로 빼놓을 수 없는 쿠션 팩트 같은 경우도 2008년 아모레 퍼시픽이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쿠션 팩트가 개발되기 전에는 고체 타입의 베이스를 얼굴에 문지르거나 튜브 타입으로 짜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주차 중 스탬프 잉크가 고르게 찍힌 모습을 본 직원이 스탬프처럼 찍을 수 있는 쿠션 팩트를 개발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쿠션 팩트가 없었다면 여전히 손에 파운데이션을 잔뜩 묻히면서 화장을 해야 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 밖에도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우유팩 역시 한국에서 발명된 제품입니다. 삼각 지붕 모양의 우유팩은 현재 전 세계에서 고르게 사용되고 있지만 이 우유팩을 개발한 사람은 바로 신석균 박사인데요. 병에 담긴 우유는 자꾸 깨지고 정사면체 모양의 종이팩은 가위로 잘라서 마셔야 한다는 불편함을 개선하고자 했던 신석균 박사는 삼각지붕을 가진 우유팩을 개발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 우리나라가 전쟁으로 혼란했던 시기라 별도로 특허 신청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사용하기 시작해서 주인이 없는 세계 표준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발명됐다는 자부심은 잊지 말아야겠죠.
이처럼 생각보다 일상 속에서 쉽게 접하고 사용할 수 있는 물건들 중 우리나라에서 발명된 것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유독 외국인들이 주목한 발명품이 있습니다. 바로 신문입니다. 세계 최초의 신문은 바로 한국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사실 여태까지 세계 최초의 신문으로 알려진 것은 독일의 아이코멘데 차이퉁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조보의 존재가 세계에 공개되면서 세계 최초의 신문 타이틀은 한국이 넘겨받게 되었습니다. 영천 용화사에서 소장하고 있던 조보는 조선 선조 10년, 즉 1577년에 인쇄된 것입니다. 당시에는 주로 조정에서 신문을 발행하였는데 조보의 경우 민간에서 다양한 소식을 직접 읽기 위해 발행된 신문입니다. 또 금속 활자 80%와 목 활자 20%를 혼합해서 활자 조판 방식으로 찍어낸 신문이기 때문에 역사적 가치가 더 높은 신문으로 알려졌는데요. 활자 인쇄물로는 1377년 인쇄된 금속 활자본 고려시대의 직지심체 요절과 751년 이전 통일신라 시대의 목판본 무구정광 대다라니경이 있긴 하지만 신문으로는 여태까지 독일에서 1650년 발행한 아이코멘데 차이퉁을 세계 최초 일간신문으로 인정하였었습니다. 하지만 조보는 아이코멘데 차이퉁보다 80년이나 앞서 인쇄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대적 출판물의 서열이 재편되었습니다. 영천 용화사에서 조보를 소장하고 있던 지봉스님은 2016년 서지 경매 사이트에서 조보를 발견하고 구매해 소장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그 이전에도 조보라는 것을 발간했었다는 기록은 발견되었었지만 실제로 조보의 인쇄물이 발견된 것은 처음이라 해외에서도 조보의 등장 사실에 크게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1577년 발행된 민간조보는 세계 최초의 활판신문으로 인정받게 됐습니다. 그럼 한국에서 세계 최초의 활자신문을 인쇄했다는 사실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은 어땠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것은 한국의 글자가 아닌 것 같은데? 확실하게 한국의 것이 맞는 거야? 한국은 옛날엔 한자를 주로 썼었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의 글자는 물론 저 신문이 발행되기 이전에 만들어진 게 맞긴 하지만 그때 공식적으로는 중국의 글자를 썼어. 한국의 글자는 주로 여성들이 많이 썼다고 해. 중국 글자보다 한국 글자가 훨씬 예쁜데 왜 그랬을까? 난 무슨 의미인지 모르지만 한국의 글자가 새겨진 캡모자를 하나 가지고 있어. 난 신문사에 종사하고 있는 독일인으로 독일이 활자신문의 근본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 그런데 이렇게 되면 내 자부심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도 한국의 발명은 정말 존경하고 있어. 어쩌면 독일도 독자적으로 활자신문을 발명한 게 아닌 걸까? 내 생각에 한국과 거리가 굉장히 멀기 때문에 한국의 기술을 보고 독일이 카피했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 그래도 유럽에서는 최초라는 자부심을 가지라고, 친구. 난 틀림없이 중국에서 먼저 이런 게 발견됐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의 기술력은 정말 대단해. 그리고 난 지금도 한국에서 만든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어. 물론 애플의 핸드폰도 좋지만 한국 제품은 기술력이 정말 뛰어나거든. 나는 한국의 LG가전을 사용하고 있어. 어렸을 때부터 계속 사용했는데 LG가 미국 브랜드일 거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LG 역시 한국의 브랜드였어. 한국은 작은 나라인데도 굉장한 IT 강국이야. 만약 한국이 중국과 먼 곳에 위치한 나라였다면 분명 더 큰 나라가 됐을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그 작은 땅덩어리에서도 이미 굉장한 커다란 나라라고. 한국의 역사에 대해 배웠는데 한국은 한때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지 않는 정책을 했었다고 해. 일본과 중국의 침략만 아니었으면 이미 그들은 뛰어넘는 국력을 가졌을 수도 있어. 미국은 좀 더 긴장해야 해. 물론 미국은 최고지. 세상의 모든 이슈가 있는 곳, 세상을 말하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